오늘은 발렌타인 이벤트로 좋은 타로카드에 대해 말씀해드릴게요. 타로카드 이벤트는 총 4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달의 운세, 연애운, 성공운, 금전운이 있는데요. 각각의 4가지 경과 20여 개의 다른 결과를 보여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타로카드를 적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다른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먼저 이벤트 제목과 배경, 카드 이미지를 직접 변경하실 수 있고요. 따로 변경할 것이 없으시면 그대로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벤트 기간 등 관련 사항을 설정하시는 부분도 룰렛 등 다른 이벤트와 같습니다. 타로카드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을 위해 리워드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타로카드를 통해 그냥 운세만 알려주기를 원하시면 꽝을 선택하시고 상담 문구나 안내 문구를 적절하게 입력해주시면 리워드 없이 운세 이벤트만 진행하실 수 있어요. 타로 이벤트 하기 참 쉽죠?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등 6월, 3월 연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독특한 타로카드 이벤트로 고객들을 모아보세요.